안녕하세요. 부자목단 농장입니다. 어느 님이 이렇게 요렇게 <laughs> 목단을 이건 내 거예요 하고 찜 해놨습니다. 찜 해놨어요. 지금 가을에 시집을 가려고 이렇게 굉장히 큰, 엄청 크죠? 엄청 큰 이 목단을 찜 했습니다. <laughs> 찜 해놓고 가을에 가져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, 이게 목단이 엄청 커요. 덩어리가 1단, 2단도 있고 한 포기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백목단도 있고 또 이제 백목단 있는데도 촬영하러 가야 되는데, 지금 어제 아침에 서리가 오고 비가 지금 무슨 우박처럼 와요. 비가 엄청 크게 와서 지금 꽃이 지금 얘들이 깜짝 놀래갖고 지금 이게 다 얼었어요. 꽃이 보세요. 얼었어. 지금 날씨가 기온이 또 갑자기 기온이 내려가 가지고 엄청 내려가서 지금 춥습니다. 엄청 손이 시릴 정도로, 이 꽃을 만지니까 손이 시릴 정도로, 아우 저 너무 딱하다. 갑자기 또 따뜻했다가 이렇게 추워지면 얘네들이 얼마나 시련을 많이 겪겠어요. 자, 부자목단 농장에서 아주 굉장히 분홍색, 좀 더 진한 색, 더 진한 색 이런 식으로 여기가 7가지 색상이 있어요. 자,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촬영을 하는데요. 오늘이 5월 3일이에요. 5월 3일. 개인적으로 지금 그 목단에 지금 없었던 색깔이 지금 요 색이 지금 나왔어요. 굉장히 아름다운 따뜻한 요 색이 지금 나왔습니다. 이렇게 오늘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오늘이 5월 3일이거든요. 여러분, 여기는 굉장히 좀 오래된 거예요. 오래된 나무를 큰 정원에다가 갖다 심고 싶어요. 저희 농장에는 큰 거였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기서 이렇게 보세요. 꽃바구니 하나 큰 거 같잖아요. 구입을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. 꽃이 다 떨어지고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. 바람도 많이 불고 춥기도 너무 춥고, 와, 날씨가 개떡 같아요. <laughs> 자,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촬영을 하였는데요. 자, 010-9571-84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5월 3일 날 촬영을 했고요. 아, 너무 추워. 아, 정말 싫다. 날씨 너무 싫어. 자, 이렇게 지금 피지도 않는 것도 있는데 피어 있는 거는 이렇게 다 얼었으니 꽃이 얼었어요. 와, 정말 날씨가 너무합니다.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으로 전화를 주셔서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5월 3일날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